어이구, 배힘 잘 줘라. 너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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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아까 했던 대로 주먹 배 치고 막 하려고 해봐. 세진이 들어가 봐, 세진아. 괜찮아. 주먹 어, 아까 때리던 대로 해봐. 주먹해, 주먹해, 주먹해. 지용님, 세진이 좀 쫀 것 같은데요. <laughs> 그거 어떡해. <laughs> 일 분! 걷어내, 걷어내. 그리고 들어가 봐. 킥 왼발 빵 차. 그리고 세진아. 에, 괜찮아. 왼발 차. 미들킥 차야지, 미들킥. 오른발 확 팍 차버리고. 오십 초. 사십 초. 어이, 괜찮았는데. 아, 좋다. 그렇지. 삼십 초. 세진이 화이팅. 주먹해봐, 주먹해봐, 주먹해봐. 그렇지. 왼손 훅까지 때렸으면 맞았는데. 자신있게 주먹을 뻗어보세요. 들어가! 주먹 때려! 때리라고! 때려! One, two, three까지 가! 아까 그렇게 잘하더니 십오 초 어디 갔어? 괜찮아, 괜찮아. 들어, 때려, 툭툭툭툭. 십 초 간다. 너의 빠른 주먹을 보여줘봐. 칠 초 동안 때려봐. 시작. 그렇지. 오 초 때려봐. 그렇지. 배 때리고 좋아 좋아. 때려. 가져 올려. 오케이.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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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